했어?
으아!
안 내면 진 거, 가, 가,
증거 가위바위보. 와!
아, shit, holy shit, motherfucker!
뭐야 뭐 뭐야 동갑했어?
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!
이겼어?
아!
1대1 이거는 무슨 내기죠?
어, 설거지 and 여기 여기 더러운 거 다 치우기 빵. 시작하실까요? 안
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아, 아 왜?
아 지금 머릿속이 존나 복잡해졌어. 진짜 존나 복잡해.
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!
지금 내
와, 더 복잡해졌어, 씨발.
어.
아, 씨발.
아 존나 아파 진짜. 이게 타이밍을 그러니까 둘 다 좀 정방에 좀 가져.
아.
갑자기 씨발 아아아 아, 이지랄 씨발 존나 당황스러워.
난, 난 좋아, 난 좋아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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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
아씨. 아 잠깐 이거 이거 이걸로 할지 그걸로 할지 가위바위보 어때?
아, 야, 개소리야, 빨리.
오케이 오케이. 나 지금 존나 떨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와!
와.
아 씨발 너 설거지 얼마나 하고 싶어 개새끼야. 나 존나 하기 싫어.
나도 하기 싫어, 이 새끼야.
야, 경주에서도 설거지 제가 다 했어.
안.
잠깐 잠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씨발 갑자기 준비가 안 되는데 준비가 안 되는데 왜 갑자기 가위바위보를 하는데?
아, 그, 아 준비됐다고 말해주세요 그러면.
오케이 누 아 동아 이찬원 새끼야 우리 평화적으로 같이 할래? 응 싫어.
아, 싫어. 어, 싫어.
응 싫어. 응 싫어.
에이, 싫어.
응 싫어.
에이, 절대 안 해.
응 싫어. 응. 아 지금 머릿속이 존나 복잡해. 주먹이 두 번 나왔어. 주먹이 두 번 나왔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우와!
아니, 가위랑 이- 이거랑 저, 아, 존나 고민했네, 진짜.
야.
아, 족같네, 진짜. 이거 씨발.
인생은 선택해야죠.
아, 진짜 미안해, 진짜.
뭐가 미안해.
진짜 지금 머리가 존나 복잡해.
어? 지금 지금 다 같이 하실래요?
같이 고?
아, 응 싫어. 응 싫어. 응 싫어. 응 싫어.
이 새끼.
안.
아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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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준비 안 됐어. 잠깐만.
아, 이 사람 새 가슴이에요.
씨발 이 가슴 심장 뛰는 거 봐.
제가 제가 쓰기.
씨발 새끼야.
봐봐.
좋아 이 미친 새끼.
봐봐.
씨발 새끼 존나 씨발 존나 오늘 존나 보여 개새끼 존나 이지랄해야 돼.
아.
개새끼. 지금 심장이 씨발 이지랄 나잖아.
<laughs> 존나 뛰네.
아 진짜 미친 새끼. 아 잠깐만 타임. 야 씨발 테크니컬 파울. 야 씨발 경고 좀.
테크니컬 파.
개새끼 경고 줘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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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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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팔,
개소리야. 개소리야.
씨발 경고야 개새끼야.
노팔, 노팔,
테크니컬.
씨발 경고야.
노팔, 노팔.
씨발 레드카드 준다 개새끼야.
안 내면 거.
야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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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 기다리라고.
아, 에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머리 존나 복잡하네. 우와!
김동현.
김동현 여기 있는데요?
아 임동현.
응 수고해.
이거 다 지워야 돼.
응, 응 바로 컷해.
아, 진짜, 아, 주먹 낼 걸.
우와.
아, 고민 존나 했는데.
쟤 겁나.